천기는 황제를 옆에서 보좌하는 별로 요즘으로 치면 참모이자 스텝이 별입니다. 직접적으로 현장에서 뛰며 행동을 하는 별이 아니고 기획 또는 계획을 주관하는 별입니다. 당연히 두뇌 회전이 빠르고 상황 판단이 정확하며 대처 능력, 순발 능력이 뛰어난 별입니다. 하지만 성격은 민감하고 신경이 매우 예민하여 이지적이기도 합니다. 물론 새로운 시대 조리에 발빠르게 적응하는 면이 있기도 합니다. 다만 실천력이 부족하고 말이 많고 행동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천기라는 별은 참모의 별, 스텝의 별로 변론이나 언변에 뛰어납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뛰어난 판단력과 재치와 기지가 있고 임기응변 또한 있습니다. 그럼 천기는 어떤 직업에 맞을까요? 옛날에는 제갈공명과 같은 군사 참모의 직책에 맞았으나 요즘에는 머리 쓰는 직업군 전체에 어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프로그래머, 디자이너, 설계사, 건축사 등이며 또 말을 잘하니 방송 연예계 쪽으로 나가면 개그맨, 아나운서, 방송 진행자 등에도 어울리는 별입니다. 광고를 기획하여 광고주에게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하는 광고업계도 맞을 것 같습니다. MBTI로 보자면 대분류는 분석가형이며 소분류는 전략가에 맞을 것 같습니다. INTJ인 모든 일에 대해 계획을 세우며 상상력이 풍부한 전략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